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양파를 심은 곳인데 이제 한두 싱이를 심었습니다. 한 10판 넘게 들어갔지 이거? 한 열대 판 심었나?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항암 양파를 여기다가 이제 한 판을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요즘 며칠 전부터 이제 이 항암 양파가 조금 쓰러졌는데 지금 보시면 언뜻 보기에 대파가 쓰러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카타마루, 쯔리마루 장기 저장 양파는 이렇게 지금 거의 이제 다음 달 이제 수확이니까 좀 쓰러져서 크는데, 이거는 며칠 전만 해도 다 서 있었습니다. 지금 거기도 서 있잖아. 이렇게 서 있던데 그럼 누가 보면은 밑에 양파가 달려서 그렇지 대파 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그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 마냥 이제 항암 양파인데, 하여튼 이 양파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처음에 심었을 때부터 쓰러지지 않고 이게 서서 큽니다. 이렇게 서서 크고 또 대파 마냥 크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저 카타마루, 쯔리마루 장기 저장 양파도 저장성이 굉장히 좋지만 이거는 그거보다 더 단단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요걸 이제 많이는 안 심고 그냥 한 판만 심어 봤는데, 요거는 이제 농사를 이제 똑같이 저도 저 일반 카타마루, 쯔리마루보다는 조금 이제 작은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이게 한 판 딱 심은 건데 지금 보시면 그런 대로 잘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제가 여기서 한번 거기까지, 거기도 보여드려봐. 여간 커. 하나 뽑아볼까? 지금도 이제 아직 멀었는데 이게 이파리가 이 대파 마냥 싱싱한데 지금 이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어이구, 하나 더 뽑아볼까? 이거 양파가 모양이 단단해. 꼭 대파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10월 달에 또 이제 이 양파 뭐 헬싱크 항암 양파가 나오니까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아시고 좀 이제 심으시면 굉장히 단단해서 좋고, 그 다음에 이거 심어 보신 분들은 또 이거를 찾아서 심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요것도 양파 모 기를 때 한 20% 정도 요 모종을 이제 기르니까 올해 이제 10월 달부터 판매를 할 거니까 이제 네이버나 성호육묘장 검색하셔서 이제 택배로도 보내드릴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현장 판매도 할 테니까 이제 필요하시면 저희 집 여기 천안이니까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특징이 이제 쓰러지지 않고 이렇게 이제 대파 마냥 이제 서서 크는 게 특징이고, 양파가 저 장기 저장 양파보다도 더 저장성이 더 뛰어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심었던 사람들은 올가을에도 또 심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 20% 정도는 요거 이제 헬싱키 항암 양파로다가 이제 모종을 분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올해는 양파가 비가 자주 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마늘 또 잘 됐지만 이 양파도 이제 그런 대로 그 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내가 뽑아보면 여기는 쓰러진 양파, 어이구, 이게 이거 봐. 어우. 장기 저장량. 이건 틀린 거잖아. 이게 앞으로도 이제 양파 수확을 하려면 이제 오늘이 26일인가?
26.
26일이니까 이제 5월 달은 다 갔고, 이제 6월 달에 한 15일에서 20일경에 양파 수확을 하니까 앞으로도 한 25일 늦게 25일에서 20일 정도만 더 크면은 이제 지금보다도 이제 양파가 훨씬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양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이제 올해는 제가 이제 부직포를 안 덮다가 올해 부직포를 덮어보니까 죽은 것도 하나도 없고, 또 양파도 더 부직포 속에서 또 더 크고 막 이래가지고 어느해보다도 양파가 알맹이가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양파 심으시면은 꼭 아주 그냥 하얀 부직포를 꼭 양쪽 피시고서 양쪽에 핀을 꽂고서 그냥 파이프로 드문드문 눌러 놓으면 아주 아무리 추워도 동해 피해도 안 받고 아주 겨울을 잘 나가지고 봄에 이 부직포를 벗겨보면 속에서 새파랗게 아주 크고 죽은 것도 없어가지고 아주 굉장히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올가을에는 꼭 하얀 부직포를 마늘이야 뭐 누구든지 덮으시지만 장렬 대파나 이 양파를 덮으시면 굉장히 좋고, 여기 이제 시금치가 이제 저희가 이제 모종 심었다가 그냥 계속 뽑아 먹다가 지금은 이제 안 뽑아 먹으니까 이제 때가 돼서 날씨가 더우니까 이제 씨를 막 생기려고 그래요. 저거는 이제 매일 봉지로 뜯어다가 이제 다 가고 이제 토끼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금치 모종도 덮어보니까 겨울에 부직포 속에서 잘 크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꼭 부직포를 덮으시기 바랍니다. 저기 지금 장렬 대파도 보이는데, 저 장렬 대파도 올해는 부직포를 덮었더니 지금 저거 봐서 한 달 전에 팔았어야 되는데 집에도 장렬 대파를 <laughs> 심어가지고 지금 여기 그냥 손도 못 대고 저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 한 몇십 단 좀 다 뽑으면 많겠다. 저 7판 심은 건 저렇게 잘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지.
그래서 저 장렬 대파도 씨가 몇 개 안 생기고 저렇게 잘, 가을 대파보다 더 좋지? 무지하게 커. 저것도 영상 찍어볼까 한번. 그래서 오늘은 그 양파, 헬씨큐 항암 양파, 뭐 암 예방에도 도움이 좀 된다고 그러고, 이게 성분이 굉장히 좋고, 그래서 또 양파도 단단하고, 또 장기저장 양파 카타마루, 그 다음에 쯔리마루가 또 굉장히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